Luxury product from Korea, Luxco.
전기 생산을 위한 화석연료 사용은 지구 온난화의 원인이 됩니다. 이지그룹은 전기 소모를 최소화하고 사이니지와 각종 표지판들의 문제점을 혁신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광학면 발광시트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세계 최초이자 유일한 광학면 발광시트 G-SIGN WAY를 소개합니다. G-SIGN WAY는 간접 조명 방식을 채택하여 전기 소모가 적으면서도 시인성과 주목성이 뛰어난 광학면 발광 시트입니다. 광학면 발광 시트 기술로 제작된 광학면 발광식 도로 표지판은 빛의 산란이 없어 비 오는 날, 안개 낀 날에도 시인성이 탁월합니다. 고효율 태양전지를 이용하여 독립형으로 발광식 도로 표지판을 운용하며 고효율 슈퍼캐패시터를 이용하여 소량의 태양광 발전도 빠르고 안전하게 저장 가능합니다. 빛감지 카메라가 차량이 운행하지 않을 때는 도로 표지판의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하여 전력 소비를 줄이며 빛 공해 문제를 해결합니다. 모듈형 운영으로 비조명식 표지판을 철거하지 않고 부착하여 운용 가능하며 모듈별 제어 및 모니터링을 통한 효율적 운용이 가능합니다. 눈부심과 빛공해를 유발시키고 전력 소모가 많은 디지털 사이니지, 이지그룹이 확실하게 해결하겠습니다.
Korea Association for Photonics Industry Development, KAPID.